한국 의료관광, 왜 지금 세계가 한국으로 몰리고 있을까요? 2024년 한국을 찾은 외국인 환자는 117만 명. 의료관광 제도가 도입된 2009년 이후 역대 최대치입니다. 2019년에 두 배를 넘는 숫자로 한국은 이제 글로벌 의료와 웰니스 수요를 직접 흡수하는 주요 공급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한국이 의료관광에 집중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제 한국 관광산업은 단순히 많이 오는 관광에서 벗어나 질적 전환이 필요한 시점인데요. 의료관광은 사전검사부터 치료, 회복, 사후관리까지 소비가 길고 깊게 이어지는 구조라 체류 시간도 늘고 동반자 소비까지 자연스럽게 확대됩니다. 한국 관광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여는 분야죠. 또한 선진국을 중심으로 의료비는 계속 오르고 대기 시간은 더 길어지면서 환자들이 국경 밖 치료를 적극적으로 찾기 시작했는데요. 이 흐름에 한국이 선제적으로 대응하면 일시적인 유입이 아니라 반복 방문으로 이어지는 지속 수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의료관광은 성수기 편중 없이 평일과 비수기 수요까지 안정적으로 채워 관광산업 전체의 리스크를 줄이는 역할도 합니다. 하지만 성장의 이면엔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현재 의료관광은 외국인 환자의 68%가 미용 의료, 85.4%가 서울 한 곳에 집중된 전형적인 편중형 성장 구조인데요. 이런 구조는 유행과 경기 변화에 매우 취약합니다. 또한 브로커 문제, 사후관리 공백처럼 신뢰를 떨어뜨리는 요인도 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의료, 관광, 체류, 사후관리를 하나로 묶는 국가 단위의 통합 시스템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1막의 성공을 이룬 K-의료관광, 2막으로 나아가기 위한 더 자세한 전략은 야놀자리서치 인사이트 33호 K-의료관광의 현황과 질적 성장 전략에서 확인하세요.